에베소서 삼 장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리에 앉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온 뒤에 그 땅에서 느껴지는 그 땅 냄새 여러분 아십니까? 저는 그 땅 냄새를 참 좋아합니다. 그럼 땅에서도 냄새가 나잖아요. 어, 하지만 우리는 평소에는 그 땅 냄새를 맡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늘 땅에서 살아서 이 코에 이 땅 냄새가 그대로 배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땅에서 떠나서 몇 달간 바다에 살다가 육지로 들어오는 선원은요, 먼 곳에서부터 이 땅의 냄새를 맡을 수 있다 그래요. 늘 있기 때문에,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놓치고 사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귀한 줄 모르고 고마운 줄 모르고 살아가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랑 냄새도 땅 냄새와 같아서 가까이 있을 때는 냄새조차 맡지 못하다가 사랑을 잃으면 그제서야 비로소 그 냄새가 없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가까이 있으면 우리가 왜 이렇게 귀한 줄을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너무 가까이 있으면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이든 넘치면 그 귀한 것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물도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물이 있는데요. 물에도 여러 가지 물이 있죠. 아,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물은 어떤 물인지 아십니까?
맹물입니다. 예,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맹물. 이 맹물은 날마다 먹어도 괜찮습니다. 꿀물은 달아서요, 그렇게 마실 수 없죠. 그런데 우리는 가끔 먹는 그 꿀물, 그것은 귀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매일 먹는 이 맹물은 귀하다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맹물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값없는 것으로 그렇게 여겨져 왔죠. 그러나 지금은 어떤가요? 아, 과연 그런가요? 가까이 있기에 값없는 맹물처럼 여겨졌던 사람도 떠나버리고서야 그제서야 비로소 그 사람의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것이죠. 값없이 존재할 때 귀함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꿀물보다 맹물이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 귀한 것을 귀한 것으로 여길 줄 알고 고마운 것을 고마운 것으로 여길 줄 아는 것, 이것이 큰 축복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마워요. 한번 얘기할까요? 고마워요. 네. 서로가 정말로 귀한 존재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정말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러한 것 같습니다. 귀한 것을 정말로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그 죽음의 고통, 그것을 이기시고 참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 사랑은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랑, 우리가 너무 가까이에서 듣다 보니 그 사랑이 귀한 줄 모르고 그 가치를 때로는 잃어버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귀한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계획을 언제 계획하셨냐? 창세 전에 계획하셨습니다. 전 요즘 우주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 많습니다. 제 마음속에 요즘 어떤 마음이 조금 있냐면요. 내가 신학을 먼저 할 것이 아니라 물리학을 먼저 공부했으면 어땠을까? 천문학에 대해서 공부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요즘 가끔 들어요. 왜냐하면 이 우주의 광활한 우주를 생각하면 우리 직관으로는 이 우주를 생각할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 빛의 속도로 쭉 날아가는데 빛의 속도로 날아가면요, 어, 달까지 몇 초 걸리면 약 십 초 정도면 날아간다 그래요. 근데 빛의 속도가요, 일 초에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을 도는 속도라고 합니다. 일곱 바퀴 반을 도는 속도로 태양을 십 초까지, 십 초 만에 날아갈 수 있는, 아니, 저 달까지 날아갈 수 있는 거죠. 지구는요, 아니, 저 태양은요, 약 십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 그래요.
빛으로 날아가는데 십 분이니까요. 이것은 인간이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에요. 근데 그것은 정말로 지구 우주로 생각하면 정말 가까운 거리거든요. 이 우주는 그거에 비교할 수 없는 이 은하계가요. 이 세상에 은하계에 있는 별이 수천억 개인데 이 수천억 개의 은하계가 이 우주상에는 수천억 개 그 이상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것도 인간이 발견한 정도의 숫자라는 거예요. 이 광활한 우주. 우리는 우주를 보면서 야, 대단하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우주를 창조하시기 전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할 것을 먼저 결정하시고 계획하셨다라는 거예요. 계획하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로 변함없이 성실하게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놀라운 것이죠. 이 사실이 귀한 것이죠. 근데 이 사실을 누가 깨달을 수 있을까요? 내가 죄인인 사람, 내가 죄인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나 같은 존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어? 라는 질문과 함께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허락해 주셔서 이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저 우리 모두가 이 비밀을 누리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이 귀한 것을 우리 모두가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교회 담임 목사로서요, 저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의 귀함을 우리 모든 성도가 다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끝없는 은혜와 사랑을 우리 모두가 다 느끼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읽을 때 지혜와 계시의 영이 우리와 함께 이 말씀을 읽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그 지극하신 사랑과 은혜를요, 우리가 깨달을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귀한 사랑을 우리가 다 누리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삶의 가치와 생각들이 달라지게 되어지죠. 우리 모두의 개인의 삶에 가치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연적으로 나뿐만 아니라 이웃 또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서로가 귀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근데 그냥 두면 이 귀한 것을 귀한 것으로 여기지 못하게 됩니다. 익숙한 것이 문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익숙하지 않게 봐야 됩니다. 익숙하지 않게 볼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영의 눈을 뜰 때 우리는 익숙하지 않게 볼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제가 아는 전도사님 한 분이 계셨어요. 제가 청년 시절에 전도, 청년부 담당 전도사님이셨는데 이 전도사님이 사모님과 관계가 별로 안 좋으셨어요. 아기가 그때 당시에 두 살, 세 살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이 사모님과 관계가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 전도사님이 심각하게 이 사모님과 헤어지면서 목회를 그만둘 것까지도 염두에 두고 이 관계를 생각하셨어요. 아, 그러다가 하루는 이 전도사님하고 이 사모님하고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너무 이 사모님이 밉고 화가 나서 갑자기 차를, 이유도 없었는데 차를 세우고 이 사모님한테 내리라 그랬대요. 그냥 내리라고. 그래서 사모님이 차에서 내린 다음에, 여러분 갑자기 주무시다가 깨셔가지고 이 얘기를 듣고 제 아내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제 아내 얘기가 아니라 제 아는 전도사님의 이야기예요. 어, 그래가지고 내리라 그래가지고 이 사모님하고 내린, 사모님이 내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 사모님하고, 어, 다시 이제 집에서 만났는지 어떻게 만났는지 우리 마지막으로 진지하게 한번 얘기해보자. 그런 다음에 이 전도사님 마음속에 이혼을 생각하고 어, 같이 식사를 하게 된 거예요. 근데 그 식사 자리에서 갑자기 이 전도사님 표현이 그랬어요. 갑자기 그 사모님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기 시작했대요. 이유 없이 그 사모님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갑자기 마음속에 미워했던 마음들, 그리고 이혼하겠다는 그런 마음들이 다 사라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내가 여태까지 했던 그런 모든 것들이 미안하다고 말하면서 그 관계가 회복되어졌다라고 전도사님이 설교 때 말씀하셨던 것이 오늘 본문을 준비하면서, 아니 사실은 이것을 조금 전에 다시 한번 수정하면서 갑자기 그때 얘기가 생각이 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익숙하게 보여지는 것을 통하여서 함정이 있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익숙하다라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그것의 본질을 꿰뚫어 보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익숙해지면 그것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는 알지 못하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소중한 것은 오히려 익숙한 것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익숙한 것을 새롭게 볼 때 우리는 그 진가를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내도, 남편도, 교회도, 우리 주변의 일들도 낯설게 볼 때 우리는 새롭게 볼 수 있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새로운 것이 보인다라는 것은 없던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죠. 그저 내가 보지 못했던 소중했던 소중한 부분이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환경 변하는 거 없고요.
상대도 변하는 거 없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세상이 아름답게 보이고 달리 보이는 거죠. 여러분, 이 은혜가 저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대로 계시고 우리를 향하신 사랑도 그대로인데 왜 갑자기 우리가 눈을 떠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냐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일상, 일상으로 살아가다가 왜 하나님을 모르다가 갑자기 눈이 떠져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낯설게 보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가족도 다시 보고 교회도 다시 보고 하나님도 다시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오늘 우리 생수샘교회 사 주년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거 있어야 돼요. 이거 없으면 익숙해져 버리죠. 익숙해져 버리면 거기 안에서의 변화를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랑, 이것이 어떻게 눈이 떠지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큰 사랑을 받을 때 우리는 변하게 되어집니다. 제가 예전에 어, 어떤 집회에서 어, 은혜를 받고요. 은혜를 받고 집에 가는 길에 비가 막 내리는데 저는 가방에 우산이 하나씩 있었거든요. 근데 그 우산을 쓰고 가는데 갑자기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은혜를 받으니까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서 그 우산을 옆에 있는 사람에게 주고 그리고 저는 집으로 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달라 보이면요, 내가 내 마음속에 새롭게 보여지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새롭게 느껴지게 되죠. 근데 그것이 어디서 시작되어진다고요? 우리가 큰 사랑을 받을 때 우리는 그와 같이 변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 변함없는 사랑을 느끼면 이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그래서 천문학자 중에서는요, 믿음이 굉장히, 믿음이 있다가도 믿음이 정말로 좋아지는 사람이 있고, 믿음이 있다가도 믿음이 없어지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야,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맞아, 진짜로 이 무궁무진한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이러면서 믿음이 더 깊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야, 이 세상을 어떻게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이것은 잘못된 이야기야 라고 생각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어떤 차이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에 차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은요, 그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를 원하여서 오늘 본문 가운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첫 번째로 바울이요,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 수 있는가? 그것이 첫 번째로 우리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예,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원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시작되느냐? 여러분, 성령의 역사로 시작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의 병들었던 마음은요, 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달을 수가 없는 거죠. 이 병든 마음은 하나님의 이 놀라우신 변함없으신 사랑을요, 도대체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우리 마음속에 치료가 일어나면서 우리의 마음이 건강해지기 시작해진다는 거예요. 우리 속사람이 먼저 성령으로 인하여서 건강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성령의 터치다라고 말할 수 있죠. 여러분, 성령의 터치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있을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병들었던 마음이 강건해질 수 있는데 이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내가 이전에 한번 터치를 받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그 터치가 지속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매일매일 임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터치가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 속사람으로 강건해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바울의 기도의 제목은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계시는 것이 무엇으로 인하여서 가능하다고요? 믿음으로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믿음 가운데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속에 늘 자리 잡아서 여러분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강종숙 권사님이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라는 것은 강종숙 권사님 안에 계신 하나님이, 성령님이, 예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 이만덕 권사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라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정우진 집사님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라는 것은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영광이 드러나는 일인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가능한데 이 일들이 저와 우리 모두 가운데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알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요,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이요, 우리 안에 지식에 넘치도록 이루어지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모른다면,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모른다면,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모른다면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냐라는 거예요. 저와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아 그 사랑으로 받아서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있는 이 모든 은혜들이 얼마나 값, 진짜로 값있는, 진짜로 비교할 수 없는 은혜인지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곰곰이 생각한다고 답이 나오진 않아요. 성령의 역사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 은혜를 받을 때 우리는 일상 가운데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지금 사 년 이 시간이 아니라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세워가게 되실 줄 믿습니다. 근데 그때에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역사하심, 믿음의 역사, 그리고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때에 우리는 옆에 있는 사람의 귀함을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걸 볼 수 있는 능력이, 이런 걸 볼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성령의 역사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요, 매일같이 성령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을 읽으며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사랑을 마음속에 깊이 깊이 매일매일 새기고 그 사랑의 통 안에 깊이 깊이 잠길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십구 절에 너비와 길이와 그리고 높이와 그리고 깊이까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충분히 알아 매일매일 더 누리고 또한 더 누리고 또한 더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 이 깊은 교제 가운데 늘 사랑이 넘치는 우리 생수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그렇게 아름답게 더욱더 세워져가는 우리 생수샘교회가 사 년, 사십 년, 아니 그 이후로도 더욱더 굳건하게 믿음으로 세워져 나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